선뜻 도전하기에 조금 그랬는데 한번 보자. 일단은 평행사변형이 될 수 없는 것은 이래 돼 있는데, 일단은 평행사변형이 된다 안 된다는 느낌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섯 가지 조건을 맞아지면 평행사변형이고, 다섯 가지 조건이 있거든. 하나씩 하나씩 맞으면 평행사변형이 되고, 아니면은 마치 그 평행사변형 같아도 안 된다고 말해야 돼. 어. 그럼 여기 봐봐라. 에이비와 디씨가 오, 에이비와 디씨가 오고 에이디와 비씨가 육이다. 아, 이거 봐봐. 평행사변형에 나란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조건이 있거든. 이게 평행사변형의 정, 어, 저, 성질이야, 성질. 그래서 이거 맞고. 그 다음에 각 A가 백삼십 도일 때 각 B가 오십 도니까 이거 두 개 백팔십 도 맞지? 그 다음에 C가 백삼십 도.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하나는 오십 도가 되니까 마주 보는 게 이게 오십 도, 오십 도, 백삼십 도, 백삼십 도면 평행사변형의 성질, 어, 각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된다라는 그런 게 있어. 그래서 이건 일 번, 이 번이 맞는 거고, 에이오와 씨오가 오, 그 다음에 비오가 비오와 도, 두, 두 하다, 디오, 두 하다가 팔, 팔이니까 이거는 뭐냐면 평행사변형은 서로 다른 두 대각선을 이등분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거든. 그러니까 요거 요거 길이하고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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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된다라는 거야. 그래서 이거 조건에 맞기 때문에 맞고, 각 A가 백 도, 오, 백 도 맛있지. 백 도고 각 B가 팔십 도, 이거는 맞는데 여기 팔십 도지만 C에 대한 말이 없잖아. 이 차이점은 뭐냐면 마주보는 게 같은데 여기 봐봐. 여기 백 도인데 여기 팔십 도 맞는데 여기 백 도라는 말이 없어서 그래. 백 도라는 말이. 어. 요거 요거 두 개 같은 거하고 상관, 요 마주보는 게 같다는 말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마주보는 게 같은 게 나와 있지 않지. 그래서 이건 되지 않아. 어, 돼 먹지 뭐, 돼 먹지 않아. 되지 않아. 그 다음에 여기 봐봐. 에이디와 비씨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평행하고 평행할 때 그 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말이 있다. 평행한 그 변의 길이가 같아야지 평행사변이에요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된다. 사 번이.